이, 이 성서 유니온은요, 그러니까 모든 이런 그 우리 신앙생활의 유익을 위해서 하나님께서 여러 사람들에게 은혜를 주시고 또 지혜를 주셔요. 이것도 그런 한국 교회를 위해서. 근데 이거는 한국만 아니라 전 세계 모든 교회들에게 이거를 사명으로 알고 하고 있어요. 그 무슨 사명이죠? 매일 성경을 읽어야 된다. 예? 그리고 묵상해야 돼. 왜? 성경이 주님의 말씀에, 하나님 말씀에. 이게, 이게 너무, 이게 참 좋은 건데, 신 목사님도 그걸 알고서 이걸 나눠주는데 이게 활용을 안 해. 예. 이거 비싸게 사가지고요. 쓰지도 않고 그냥 말짱한 새 책으로 두 달 있다가 이거 버리는 거야, 이거. 네? 보물을, 이 보물의 가치를 모르면 그 참 낭비하는 거죠, 낭비. 네. 제가 이거, 이, 이거 녹화하는 거 여기서 처음 합니다. 여기 남북교회 와서. 주님이 지혜를 주신 거예요. 이걸 주님께서 이번에 그 왜 여기 남북교회 와서 이거를 하게 하시는가. 신 목사님이 이때 또 나가시고, 에, 왜 나를 그 생각나게 하고 부르시고, 다 주님이 하신 건데. 여기 바울 사도가요, 여기 빌립보서 삼 장 <clears throat> 십칠 절에 형제들아 너희는 함께 나를 본받으라. 그리고 너희가 우리를 본받은 것처럼 그와 같이 행하는 자들을 눈여겨보라. 나는 바울은 아니에요. 그래서 나를 본받으라 그 말은 내가 못합니다. 할 수도 없고. 그런데 어, 주님과 동행하는 그 바울은 자기는 그렇죠. 주님이 표준이에요. 예수님이 표준이야. 그 예수님과 백 퍼센트 거의 백 퍼센트 동행을 해. 그러면 바울이 표준이에요. 자, 그러면 이런 바울이 성령의 감동으로 선지자들이 성령으로 이것을 기록해서 우리에게 주셨어요. 바울을 통해서도 주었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이걸 어떻게 해요? 아, 본받아. 자꾸 그 의미를 깨, 생각하고 깨닫고 그 옳다고 생각해서 행해. 그럼 뭐가 되는 거야? 내가. 내가 표준이 되는 거야. 주님과 주님께서 여러 우리 믿음의 선진들을 통해서 그들이 경험하고 깨달은 것을 얘기를 해줬어. 그러면 난, 아, 그거 맞다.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에게 올 때는요, 여러분, 하나님 그대로 우리에게 보여주면 우리는 이해도 못하고 깨닫지도 못해. 이게, 이게 무슨 소리야. 근데 사람을 통해서, 예수님이 그래서 사람이 되신 거예요. 예수님이 진, 경험을 하셔서 우리와 똑같은 경험을 하시면서 말씀하시니까 그게 피부에 와닿는 거예요. 또, 또 예수님은 그래도 죄 없는 분이야. 하나님의 아들 아니에요. 그러니까 이해가 잘 안 되는 게 많아. 그래서 뭐 예수 믿는 이 바울 사도 같은 사람, 예? 베드로 같은 사람, 누가는 누가예요, 누가. 또 마가, 그 사도, 또 마태, 이런 사람들 바울을 통해서 그걸 우리에게 더 쉽게 우리에게 가르쳐줘요. 그걸 이제 내가 깨달았잖아요. 배웠잖아요. 그럼 어떻게? 어떤 의미에서 내가 살아가는 주체가 나가, 내가 아니에요. 내가 살아가요. 네. 나를 중심으로 생각하면 이 세상도 나를 위해서 있는 거예요. 다 나를 위해서 있어요. 근데 그 내가 판단이 이게 잘못되어 있어. 예? 잘못된 어떤 지식, 잘못된 정보에 그럴듯해서 거기 빠지면 잘못된 대로 가는 거예요. 그 표준이 뭐예요? 주님의 말씀이야. 그 주님의 말씀과 내가 가까이 하고 항상 그걸 묵상하고 그러면 내가 뭘로 가는 거예요? 표준으로 가는 거예요. 우리 삶의 모든 것이 성경에 다 기록되어 있어요. 인간관계, 직업. 음? 그래서 예수님이 그래요. 내게 오면 내가 쉼을 준다. 쉼을 준다. 그러니까 예수님한테 와야 돼. 예수님한테 오는 게 뭐예요? 주님께서는 어떻게 생각하시나? 이거 매일 성경 하면 돼. 매일 성경하면서 그 묵상을 하는 거야. 가만. 예? 그러면요, 여러분이 표준이 돼요. 여러분이 그렇게 하고 기도하고 생각하고 결정하면 주님이 그걸 어떻게 지원해 줘요. 그렇게 돼 있어요. 그게 주님과 동행하는 거예요. 그게 성령, 성령을 쫓아 살아가는 거예요. 성령을 쫓아 살아가는 게 무슨 뭐 산기도 하고 무슨, 에? 뭐 환상 보고 음성 듣는 거, 그거는 마귀가 줄 수도 있어요. 그런 거 너무 의존하면 안 돼. 그것도 아주 저기 한 사람한테는 필요해요. 나도 그렇게, 예? 신앙생활 한 적이 있어요.
자, 바울 사도께서 이제 저도 여기 와서 깨달은 게 너무 많습니다. 이거 준비하고 묵상하면서. 응? 특별히 이 표준이라는 것은 아까 세 시에 제가 잠이 깼어요. 그러니까 묵상하는 가운데, 예, 그렇구나. 여러분, 총회가 모여서 무슨 결정을 했다. 그 표준 아니에요. 노회가 무슨 모여서 결정을 했다. 절대 표준 아닙니다. 여러분, 이 목사님들도요, 정체성이 부족해요. 왜? 자기가 이 주님과 백 퍼센트 동행을 안 하니까. 해. 자기 교회 안에서는 어떤 면에서 자기가 <laughs> 이제 표준처럼 이렇게 하지만 늘 불안합니다. 자기도 이것이 옳은 것인가. 그래서 노회 가서 물어봐요. 그러면 그 노회 모인 목사님, 장로님들도 사실 아직 정체성이 돼 있지 않아. 네? 주님과 백 퍼센트 안 해. 매일 묵상 안 해. 그렇기 때문에 다 그, 다 이것이 옳은가 저것이 옳은가. 그래서 결국 어떻게, 총회가 어떻게 결정. 총회라는 것도 내내 그 사람들이 모여서 그냥, 그리고 또 총회는 정치가 있어요. 그래서 소위 이제가 이렇게 모든 그 책임 맡은 사람들이 모여서, 아, 이렇게 우리 이렇게 합시다. 이렇게 하는 게 우리에게 유익하고 좋으니까. 그, 그래가지고 결정하면 그 총회 결정이요. 다 따르시오. 나는 그, 이 정체성에 대해서는 저는요, 아주 뭐, 저기, 총회가 잘못 결정할 수 있다. 그 우리 그 웨스트민스터 신앙 고백서에 나와 있어요. 그래서 사람은 뭐예요? 자기가 그것을 이것을 어, 양심자유라 그래요. 우리 총회 그 헌법에 있습니다. 헌법에도 있고 신앙 고백서도 있어요. 웨스트민스터 신앙 고백서라고. 이것은 에, 개혁, 그러니까 종교개혁 이후에 그 지금의 개신교회의 신앙의 틀을 세워놓은 것이 이제 칼빈인데, 그 칼빈 어, 목사님이 하나님의 지혜로 이 신구약 성경을 이렇게 쫙 조목별로 풀어가지고 하나님에 대하여, 예수님에 대하여, 구속에 대하여, 인간의 죄에 대하여, 교회에 대하여 이렇게 쫙 성경을 이렇게 쫙 써놨어요. 그게 칼빈의 기독교 강요라는 책입니다. 그분이 성령의 감동으로 성경을 이렇게 쫙 풀어놨어요. 그게 조직신학의 기초예요. 목사님들이 신학교에서 그거 배워요. 근데 그거는 저기 다른 게 너무 이렇게 귀, 크게 느껴지니까 그 양심 자유는 저 구석에 있어요. 근데 딱 몇 줄 안 돼요. 하나님은 성도들 각자를 성령으로 직접 지도하시고, 그래서 자기가 신앙생활을 하는 가운데 자기 양심에 이것은 하나님의 뜻이 아니다 그럴 때는 따를 필요 없다 그래요. 근데 그거 합니까? 못합니까? 못해요. 왜? 자기도 자기 신앙 양심을 자기가 확신이 없어. <laughs> 자기가 이게 옳은지 틀린지 확신이 없어. 그러니까 목사님한테 물어보는데 목사님도 뭐 별로 없는데 뭐. 그럼 뭐 더 신령한 사람 찾아가서 물어. 뭐가 신령한 겁니까? 뭐가? 에? 그래서 이 기독교 점쟁이가 생긴 거예요. 뭐가 표준이에요? 성경이 표준이야. 주님이 표준이야. 우리가 이렇게 매일 묵상하면서 주님의 뜻을 살펴 기도하고 그리고 판단해서 결정해서 하면 돼. 에? 내가 표준입니다. 내가. 아직은 부족하지만 그런 긍지를 가지고 사세요. 주님이 나를 사랑하시고 주님이 나를 지도하시고. 목자는 예수님 한 분뿐이에요. 그럼 목사는 뭔지 아세요? 문지기입니다. 문지기. 예수님과 양들이 만나도록 도와주는 거예요. 나도 양이에요, 주님 앞에서. 이 본, 지금 본문 내용도 여러 가지 얘기하셨지만요, 예수님께 잡혀야 돼요. 그렇죠? 예수님께 잡혀야 돼. 예수님 안에 있어야 돼. 여러분이 그 성경을 항상 볼 때 항상 거기서 예수님에 대해서 뭐라고 써 있는가, 그걸 항상 이게 핵심이야. 성경 읽는, 묵상하는 핵심이야. 뭐예요? 예수님에 잡혀야 된다. 그렇죠? 딱 그 표시를 하세요. 빨간 줄로 이렇게 해서 십이 절 중간에서 예수님께 잡혀야 돼요. 그리고 바울 사도는 계속 예수님께 잡혀, 잡히기 위해서, 예수님께 잡혀서 살아가기 위해서, 아니 바울 사도가 지금 뭘 하고 있는 거예요? 모든 교회를 세우고 교회를 지도하고 복음을 전하잖아요. 예수님께 잡히지 않고 무슨 선교 사역을 합니까? 예? 예수님께 잡히지 않고 선교 사역하는 사람이 많아요. 저도 브라질에서 사 년 동안 했어요. 선교 사역. 예수님께 잡히지 않고 선교하는 분들 너무 많습니다. 너무 많아요. 그러니까 선교사도 자기 정체가 없어요. 정체성이 없어요. 왜 거기 와 있는지도 몰라요. 자식 저기 뭐야 그 아메리칸 스쿨에 넣어가지고 자식 무슨 에? 저거 제가 어저께 그 주일날 얘기했죠. 부부가 이 그리스도와 함께 살아가는, 그리스도께 순종하고 서로 연합하고 살아가는 모습을 보여주지 않으면 그 자식 아메리칸 스쿨 다녀 소용없어요. 미국 하버드 대학 다녀도 소용없습니다. 표대, 표대를 향하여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예? 달려간다. 우리 예수 믿는 사람들은 뭐예요? 예수님께 잡힌, 잡혀야 된다. 나는 예수님 안에 있어야 된다. 이거, 이게, 이게, 이게 그냥 목표야. 이게 그냥. 그게 우리의 매일매일의 삶이 그거예요. 그것을 위해서 먹고, 그것을 위해서 건강관리하고, 예? 그것을 위해서 어떻게 참아야 참. 그리고 일도 내가 맡은 일을 어떻게든지, 예? 내가 전문가가 되게 된다. 이렇게 하고 살아가는 거예요. 그러면 주님께서 뭐예요? 상 주시고, 그렇죠? 상 주시고. 우리는 이 땅이 우리의, 우리 국가는 하늘입니다. 천국이야. 미국 영주권 받으려고 하, 목사들이 얼마나 애를 쓰는지. 천국 시민권보다도 못해. 아니 저 미국 시민권이요, 천국 시민권보다 더 좋아. 천국 시민권이 미국 시민권보다 가치가 없어. 그래 살아서는 안 돼. 그들의 마침은 멸망이요 그들의 신은 배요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원수로 행한다. 여러분, 그리스도께 잡히지 않고, 예? 예수님 안에 있지 않고 그러면 결국은 뭐예요? 그런 사람들이 이 교회 안에서 이런 그 목사가 되고 만약에 뭐 이 총회장이 되고 이러면요, 이야, 십자가의 원수로 행합니다. 그리스도를 대적하게 되고요. 제가 이 주님께서 이, 이렇게 이걸 동영상하게 하신 건요, 이거는 어떤 면에서 저는요 총회 일도 했고요, 노회장도 했고 총회 서기를 했어요. 선교사도 했고요. 하나님께서 저에게 온갖 경험을 다 하게 해주셨어요.
그래서 이거 알리라고 하는 거예요. 한국교회 알리라고. 그래서 이 동영상 촬영하는 걸 지혜를 주셨어요. 이 아이폰 제가 여기 여기 두, 한 달 전인가 두 달 전에 바꾼 거예요. 이게 기가 막힙니다, 이거. 예. 그 유튜브에 이거 지금, 지금 이거 부흥회, 부흥회는 난 부흥회라는 말을 싫어하거든요. 사경회는 좋아. 하나님 말씀을 집중적으로, 어? 묵상하고 배우는. 제가 이렇게 성경을 집중적으로 묵상하고 한 적. 그러니까 지금까지 제가 십몇 년 동안 성경 타자하고 어떻게든지 일 년에 한 번은 내가 꼭 성경을 읽고 이거를 다 요약을 하고 그랬어요, 저는. 예? 요약을 해서 성경을 읽으면서 제가 전도사 시절에 중고등부 학생들한테 성경 요약을 하도록 했어요. 하루에 한 장씩, 일곱 장 숙제, 그 다음날 교회 오면은 그 내놔라 그러는데, 전도사 시절. 그 아이들이 그 성경 요약을 한 삼 개월 하니까 애가 변합니다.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요 나를 위해서 죽으셨다는 것이 이게 확 들어오는 거예요. 중고등부 학생들. 여러분, 중고등부 때 어린 시절에 벌써 이, 에? 그게 성령 체험이에요. 그래요. 그럼 그 아이가 어떻게 돼요? 주님께 붙들려 살아가라. 에? 그래서 그 전도사 시절에 가르친 애들이 목사 된 애들이 많아요. 그 이거 알리라고 한국교회. 우리는 그리스도의 부활, 부활에 본받아서 우리도 부활하고, 여기 그랬어요. 마지막 이십일 절. 그는 만물을 자기에게 복종하실 수 있는 자의 역사로 우리의 낮은 몸을, 자, 만물을 복종하게 하시는 주님의 권세로, 예? 다 썩어서 흙이 돼서 뭐 어디 있는지도 몰라. 그, 그게. 뭐, 그래도 흔적은 남아 있어요. 주님은 없, 없어, 다 없어져도 내가 이, 이 존재했잖아요. 내가. 어떤 의미에서. 예? 이 세상에 한 생명이 땅에 태어나서 존재했다는 흔적이 남아있거든요. 주님은 그것만 가지고도. 주님이 일어나라 그러면 영광의 주님의 그 몸의 형체를 가지고 우리가 부활하여 영생의 몸을 가지고 주님과 함께 사는.
옛날 우리 어린 우리 어머니 때는요, 천국 가는 그거 하나로 그 소망으로 다 견디고 살았어요. 요즘은 뭐 세상이 천국과 같으니까 <laughs> 그런 소망 별로들을 안 가지고 있어요. 여러분, 예수님의 영광의 몸으로 변하여서 주님과 영원히 사는 거. 네. 야, 그것을 위해서 우리는 아, 때로 참아야 될 땐 참고, <clears throat> 때로는 뭐예요? 몸이 부서져라 열심히 해야 할 때도 하고, 예? 그래 살아가는 거예요. 주님과 함께 사는 겁니다. 기쁘고 감사하죠. 오늘도 기쁘게 감사하면서 지내시기 바랍니다. 기도합시다. 주님, 감사합니다. 주님과 함께한 바울 사도는 그가 바로 표준입니다. 그래서 그는 성령으로 나를 본받으라고 담대하게 말할 수 있습니다. 주님, 우리도 이러한 주님과 주님께서 사용하신 우리 믿음의 선진들, 그 사역자들, 그들을 통해서 우리에게 가까이 오시고 우리에게 깨닫게 해주시니 감사합니다. 우리가 이런 모든 말씀들을 통해서 깨닫고 우리가 이것이 옳다고 생각하고 행할 때 그것이 표준이며 그것이 주님이 결정한 것입니다. 우리는 그대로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모든 사람들에게 주님께서 나의 주님이 되신다는 것, 나의 목자가 되신다는 것을 보여주고, 그리고 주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그런 삶을 살게 하시고, 그래서 많은 사람들을 주께로 인도하는 저희들이 되게 해 주시옵소서. 오늘도 주님께서 성령으로 우리의 생각을 지도해 주시고 무엇보다 우리의 마음을 평안케 해 주옵소서. 기쁨으로 감사함으로 하루하루를 즐겁게 살아가게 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아멘. 자, 각자 기도하시고 갑시다.